안녕하세요. 저희는 대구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파이베타카파 경제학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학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의 요청이 많아서 학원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학원은 크게 경제, 사회탐구, 학습 코칭, 각 과목별 단과 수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경제, 사회탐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제는 초, 중, 고, 대학 일반, 취업준비반, 경제시험준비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저희 학원은 대구 경북에서 유일하게 전문적인 경제 내신, 경제 수능 수업을 하고 있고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가능한 테셋 자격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학생들이 테셋 1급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주로 상경계, 법정계, 사회과학대에 진학할 학생들이 테셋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사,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 일반, 역사, 초, 중, 고, 대학 일반, 취업반, 교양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사 검정시험 준비반이 있고 사회탐구 과목 전체를 중학생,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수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 강사반, 원장 직강반이 있고 교내 논문대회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코칭은 자습이 중점이고 중학교 1학년에서 고등학교 4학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주일 동안의 전체적인 자습 및 수업 스케줄링을 하는 시간, 마인드 수업, 개별 자기주도 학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보다는 자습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칭은 자습뿐만 아니라 개별 맞춤형 강의, 중학생 1학년에서 고등학교 3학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프로그램별 평가 및 계획, 학부모님들과 주기별 상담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목별 강의는 국어, 영어, 수학, 역사, 과학을 비롯하여 기술가정, 도덕, 한문, 기타 과목에 이르기까지 수행평가도 병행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합적인 관리를 통해서 내신부터 입시까지 학부모 상담, 학생의 모든 것을 관리합니다. 그리고 학습 코칭은 자습을 위한 별도의 자습실이 있고 입실하면 핸드폰을 반납합니다. 그리고 그날 학교에서 공부한 내용들을 기록하고 오늘 학원에 수업할 과목과 자습 시간에 공부할 내용들을 적고 학생 개인별 스케줄을 기록합니다. 또한 자습을 감독하는 선생님들께서 매 시간마다 학생들의 공부한 과목, 교재, 페이지, 공부한 내용들을 수시로 기록하고 점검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수업할 때는 각 과목별 선생님들께서 1대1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학생들은 자신의 수준에 맞춰서 1대1 전담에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학생의 수준에 맞춘 최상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단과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수학반, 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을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기초연산, 기하기초, 반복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의보다는 문제 읽기와 문제 말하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 입시 준비반, 원장 직강이 있습니다. 논술, 면접, 자소서, 생기부 및 기타에 관련된 사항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목별 단과 수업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탐구, 과학탐구 전 과목에 대해서 1대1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070-7326-2459로 문의 주시고 학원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정확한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상 파이베타카파경제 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